이것 보소, 베어링들 거의 뭐 지금 뭐 깨지기 직전으로 부식돼 있어요. 여기도 보면, 예. 야. 자, 皆さんこんにちは 릴고치는 아저씨입니다. 오늘은요, 그 레오브리츠 오백 엠티입니다. 그 초장부터 이렇게 확대를 했냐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이쪽 부분에 플레이트 요 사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틈이 벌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좀 틈이 좀 벌어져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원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이게 이 액정이 이 본체랑 그 연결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나사 그 부분이 좀 내부에서 깨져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바로 좀 평소랑은 다르게 직접 이렇게 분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지금 찍은 게 정확하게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이게 잘 나올려나? 일단은 제가 그 찍는 카메라 자체가 제가 지금 보는 시야 위치보다 상당히 많이 높이 있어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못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보면서 해야지. 자, 이렇게 핸들을 한번 분해를 해보고요. 전동릴이 생각보다 분해 자체가 어렵진 않습니다. 예. 제가 이제 왜 이렇게 그, 오늘은 그 평소랑 다르게 이런 기획을 했냐. 가끔 이제 손님들이 이제 한번 제가 제대로 분해를 하고 제가 제대로 정비를 하는 사람인지 보고 싶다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저 정비 제가 합니다. <laughs> 뭐 다들 뭐 아시겠지만 한 번씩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분해를 바로 눈앞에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합니다. 영상이 좀 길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지루하시더라도 화내지 마시고 인내를 갖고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thank you. 음. 이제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분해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혼자서 이렇게 분해도 하면서 혼자서 이렇게 얘기하고 하니까, 예, 광자가 된 것 같습니다. 광자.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이제 이렇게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베어링이 있는데 요것도 zoom in 해야지. Zoom in, zoom in. 어휴. 아, 이제 보이시죠? 여기 요 베어링 여기 고착돼서 깨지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라, 예, 요거는 웬만해서 좀 좋은 베어링으로 교체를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여기 이렇게 그 유격이 있는 거, 요거 액정 연결부가 분명히 깨졌다고 말씀드렸었죠. 어우, 근데도 이거 이 소금이 장난이 아니네. 요거 좀 분해하기가, 아이, 이따가 세척하기가 빡셀 것 같습니다. 자, 열심히 분해 한번 해봐야죠. 왜 여기까지 분해하느냐? 여기 전선을 빼줘야 되는데 이 전선이 이 안쪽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어까지 안 빼주면 이게 빼기가 좀 상당히 좀 번거롭게 됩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나사를 한번 빼보고요. 자, 이렇게 분해하는 거 보시면 제가 얼마나 많이 분해하는지 느끼실 수가 있네요. 딱 그 포인트 포인트 엄한 데는 안 풀고 딱 필요한 부분만 지금 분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버할 때는 다 분해해요. 나사는 하나씩 다 분해합니다. 자, 드디어 이제 직접 보여드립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자, 드디어 나왔어요. 자, 이제 zoom in, zoom in 한번 합니다. Zoom in, zoom in. 어, 이거 보이지도 않네. 조금 조도를 밝게 해서 여기 보시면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요게 본체하고 연결되는 부분인데 요게 원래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튀어나와요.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요 나사랑 요렇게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튀어나온 여기 딱 여기 그, 그, 저 뭐야, 길이만큼 본체에 다 물리지 않아갖고 아까 그 유격이 양쪽으로 떠있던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요쪽 부분하고 요쪽 부분인데 여기가 은근히 잘 깨져요. 여기 요 부분이. 근데 보시다시피 이건 액정에 대한 하나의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거 깨졌다 그러면 이제 주로 액정을 교체하셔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조금 뭐 야마라든가 뭐 좀 살아있으면 여기다 뭐 심을 받고 이제 뭐 접착을 시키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요런 데 깨지면 원래는 액정 교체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하나만 조금 무사하고, 좀 무사하다고 해도 약간 크랙이 좀 있어요, 제가. 그리고 요거는 네, 거의 뭐 깨지기 직전입니다. 여기다 딱 십자가로 깨지는 거예요. 네, 십자가로. 요거 요거랑 마찬가지로 요 플라스틱 안에 이렇게 금속 나사 야마 들어가는 거 이거 박아놓은 거라서 여기 깨지면 답이 없어요. 자, 어때요? 제가 찍은 부분 정확하게 들어맞았죠? 아, 이제 예, 뭐 분해했으니까 뭐 작업해야죠. 자, 이제 가겠습니다. Coming soon. 자, 네, coming soon하고 또 이제 뭐 여기저기 좀 더, 더, 좀 더 안쪽까지 분해를 했는데, 와, 이것 보소. 베어링들 거의 뭐 지금 뭐 깨지기 직전으로 부식돼 있어요. 여기도 보면, 예, 야, 여기도 안쪽이, 예, 이 겁나 좀 멍멍이 빡세게 했는데, 와, 빡센 작업 진짜 빡세 빡세 개빡세. 아, 드디어 끝냈습니다. 자, 그 처음에 제가 문제라고 여겼던 부분, 여기 그 스키마 있던 부분 있죠? 자, 보시죠. 이거 zoom in 해야 돼, zoom in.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그 유격 벌어져 있던 거 좀 잡았고요. 여기다 약간 이렇게 삐져났었잖아요. 예, 요것도 유격 잡았습니다. 물론 뭐 액정을 교체하진 않았어요. 액정 교체하면 이거 뭐 무식하게 돈 나와요. 그래갖고 부식된 것도 다 교체하고, 아, 자, 클러치 잘 내려가고 스풀도 잘 돌죠. 네, 드랙도, 네, 풀면은 저거하고, 요거 부싱인데, 아, 부싱을 내가 선풍기로 만들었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베어링 튜닝 안 하는데 이렇게 하면 큰일 났네. 너무 잘해도 좀 문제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 전동, 전동 작동되는 거 봐야죠. 자, 갑니다. 네, 최고 속도, 예, 이백이 넘죠. 그리고 자, 이제 파워 모드, 요건 한 백에서 구십 몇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해요. 예, 바로 말씀드린 그대로죠. 자, 이렇게 하고 카운팅도 잘 올라갑니다. 아, 내가 이거 진짜 많이 수리했다니까, 이런 거를. 자, 그래서 무사히 작업을 완료했고요. 이제 또 이제 간만에 전동릴도 들어왔으니까 각종 뭐 사용 방법이라든가 기능 설정 요런 것들은 또 이제 추가로 또 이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